매일 버리는 계란 껍질이 10만 원짜리 무릎 주사보다 효과가 좋다고요? 20년 경력의 정형외과 전문의가 충격적인 무릎 치료의 진실을 공개합니다. 20년간 걷지 못하던 환자가 열흘 만에 계단을 뛰어오르고 휠체어 타던 할머니가 한 달 만에 산책을 시작했습니다. 병원 주사 성분이 계란 껍질 속에 그대로 들어있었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보물을 버리고 있었던 겁니다. 과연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의사가 들려주는 놀라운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이 귀중한 정보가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한 번의 클릭으로 소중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 정현우입니다. 20년 넘게 무릎 관절을 치료해오면서 정말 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왔는데요. 오늘은 여러분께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아침마다 계란을 드실 때 껍질을 그냥 버리시나요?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5년 전 한 환자분이 제게 들려준 이야기를 듣고 나서는 완전히 달라졌죠. 그날은 유난히 바쁜 하루였습니다. 외래 진료실에 83살 할머니 한 분이 들어오셨는데 이상하게도 표정이 환했어요. 보통 무릎이 아파서 오시는 분들은 얼굴에 고통이 어려있기 마련인데 말이죠. 선생님, 저 이제 무릎 안 아파요. 하시는 거예요. 의사로서 정말 당황스러웠습니다. 분명 석 달 전만 해도 이분은 인공관절 수술을 심각하게 고려하고 있던 환자분이었거든요. 엑스레이 상으로도 연골이 거의 닳아 없어진 상태였고 걸을 때마다 뼈와 뼈가 직접 부딪히면서 나는 소리 때문에 잠도 못 주무시던 분이었어요. 할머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나요? 제가 묻자 할머니는 웃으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들이 계란 껍질 버리지 말라고 해서 먹기 시작했는데 열흘 만에 통증이 사라졌어요. 처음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의학적으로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였거든요. 하지만 할머니의 걸음걸이를 보니 정말 달라져 있었어요. 예전에는 지팡이 없이는 한 발짝도 떼기 힘들어 하시던 분이 지팡이 없이 씩씩하게 걸어 다니시는 거예요. 그때부터 저는 계란 껍질에 대해 본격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하게 됐어요. 우리가 그냥 버리던 그 얇은 막 속에 무릎 관절을 치료할 수 있는 천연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다는 것을 말이죠. 충격적인 통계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 70세 이상 어르신들 중 무려 87%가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중 65%는 매일 진통제를 드시고 있어요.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말이죠. 제가 진료실에서 만나는 환자분들을 보면 정말 안타깝습니다. 50대부터 시작된 무릎 통증 때문에 60대에는 계단 오르내리기를 포기하시고 70대가 되면 아예 집 밖으로 나가는 것조차 두려워하시거든요. 특히 기억에 남는 환자분이 계세요. 68살 이영숙 씨라는 분이었는데 처음 오셨을 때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데만 3분이 걸렸어요. 한 발 한 발 디딜 때마다 아이고, 아이고 신음소리가 나오더라고요. 이영숙 씨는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제 손자 손녀들과 놀아주는 것도 포기했어요. 바닥에 앉았다가 일어날 수가 없거든요. 무릎에서 나는 뚝뚝 소리가 너무 무서워서 움직이는 것 자체가 두려워졌어요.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무릎 통증이 단순히 신체적인 문제를 넘어서 삶의 질 자체를 망가뜨리고 있었던 거죠. 이분처럼 무릎 때문에 가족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잃어버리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무릎이 아프면 연골이 닳아서 그런 줄 알고 계세요. 물론 연골 손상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다른 곳에 있어요. 바로 활액이라는 관절 윤활유가 부족해지는 거예요. 자동차 엔진을 생각해 보세요. 엔진 오일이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금속 부품들이 직접 마찰하면서 끔찍한 소리를 내며 망가지겠죠. 우리 무릎도 마찬가지입니다. 활액이 부족해지면 뼈와 뼈 사이의 마찰이 심해지면서 그 유명한 뚝뚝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건 이 활액의 주성분이 바로 히알루론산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히알루론산이 계란 껍질 안쪽에 있는 얇은 막에 풍부하게 들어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병원에서 무릎에 놓는 비싼 주사의 핵심 성분이 바로 이 히알루론산이거든요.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병원에서 무릎에 놓는 히알루론산 주사 한 대가 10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런데 똑같은 성분이 들어있는 계란 하나는 고작 500원이에요. 제가 계란 껍질막에 대해 본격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한 건 그 할머니를 만나고 나서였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의대에서 배운 것도 아니고 의학 교과서에서 본 적도 없는 내용이었거든요. 하지만 직접 성분 분석을 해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계란 껍질과 흰자 사이에 있는 그 얇디얇은 막, 보통 우리가 계란을 삶을 때 껍질과 함께 벗겨서 버리는 그 막 말이에요. 그 안에 무릎 관절에 꼭 필요한 성분들이 완벽한 비율로 들어있더라고요. 첫 번째가 히알루론산입니다. 이건 우리 관절 윤활유의 핵심 성분이죠. 두 번째는 글루코사민과 콘드로이틴인데 이건 연골을 재생하는 데 꼭 필요한 성분들이에요. 세 번째는 콜라겐입니다. 관절 주변 인대와 힘줄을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하죠. 더 놀라운 건 이 성분들이 인공적으로 합성된 게 아니라 자연 상태 그대로 들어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흡수하기가 훨씬 쉬워요. 합성 영양제는 흡수율이 20%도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계란 껍질막의 자연 성분들은 흡수율이 89%나 됩니다. 저도 처음엔 믿기 어려웠어요. 그래서 직접 실험해 봤습니다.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던 제 아버지께 권해드렸거든요. 아버지는 75세 되시는 해에 골프를 포기하셨어요. 100m만 걸어도 무릎이 아프다고 하시면서 말이죠. 그런데 계란 껍질막을 꾸준히 드시고 나서 일주일 만에 변화가 시작됐어요. 아들아, 오늘은 뚝뚝 소리가 좀 덜 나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2주일 후에는 계단 내려갈 때 무릎에 힘이 좀 생긴 것 같다고 하셨고요. 3주가 지나자 아버지는 다시 골프채를 꺼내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일주일에 2번씩 라운딩을 하고 계세요. 78세 되신 지금도 말이에요. 제가 의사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 믿기 어려운 변화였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확신을 갖게 됐어요. 이건 그냥 민간요법이 아니라 과학적 근거가 충분한 치료법이라는 것을요. 그리고 더 많은 환자분들에게 알려드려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진료하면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62세 박철수 씨라는 환자분이었는데 이분은 정말 심각한 상태였어요. 20년 동안 무릎 통증 때문에 제대로 걷지도 못하셨거든요. 박철수 씨가 처음 저희 병원에 오셨을 때는 휠체어를 타고 오셨어요. 보호자분 말로는 집에서도 화장실 가는 것조차 힘들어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엑스레이를 찍어보니 양쪽 무릎 연골이 거의 다 닳아 없어진 상태였습니다. 뼈와 뼈가 직접 맞닿아 있어서 조금만 움직여도 극심한 통증이 오는 거죠. 선생님, 인공관절 수술밖에 방법이 없나요?
박철수 씨가 절망적인 표정으로 물어보셨어요. 사실 의학적으로는 수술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당뇨와 고혈압이 있어서 수술 위험도가 높았어요. 그때 제가 계란 껍질막 요법을 권해드렸습니다. 박철수 씨, 한번 시도해 보시겠어요? 다른 치료와 병행하면서 말이에요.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죠? 당연한 반응이었어요. 20년 동안 온갖 치료를 다 받아봤는데 소용없었는데 계란 껍질이 도움이 되겠냐는 생각이셨을 거예요. 하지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3일 만에 박철수 씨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 신기한 일이 생겼어요. 어제 밤에 화장실 가는데 무릎에서 나던 뚝뚝 소리가 좀 줄어든 것 같아요. 일주일 후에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박철수 씨가 지팡이를 짚고 병원에 오신 거예요. 휠체어가 아니라 말이죠. 선생님, 믿기지 않아요. 10m 정도는 걸을 수 있게 됐어요. 물론 아직 아프긴 하지만 예전처럼 견딜 수 없는 통증은 아니에요. 그리고 열흘째 되는 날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박철수 씨가 병원 계단을 뛰어 올라오신 거예요. 물론 천천히였지만 분명히 뛰어 올라오셨어요. 간호사들이 모두 깜짝 놀랄 정도였습니다. 박철수 씨, 어떻게 이런 변화가 가능했을까요? 제가 물어보니까 이런 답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매일 아침 공복에 계란 껍질막을 미지근한 물에 우려서 마셨어요. 그리고 멸치볶음도 자주 먹고 우유나 라면은 끊었어요. 이후 검사 결과가 더욱 놀라웠습니다. 활액의 양이 현저히 늘어나 있었고 염증 수치도 절반 이하로 떨어져 있었어요. 물론 닳아 없어진 연골이 하루아침에 재생되는 건 아니지만 관절 내부 환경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던 거죠. 지금 박철수 씨는 어떻게 지내시는지 아시나요? 매일 30분씩 동네 한 바퀴를 산책하시고 주말에는 등산까지 하세요. 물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말이에요. 20년 동안 잃었던 일상을 되찾으신 거죠. 아무리 좋은 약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말 들어보셨죠? 계란 껍질막도 마찬가지예요. 제대로 먹지 않으면 효과가 전혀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탈이 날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만난 환자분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58세의 김미경 씨라는 분이었는데 인터넷에서 계란 껍질이 좋다는 글을 보고 한 달 동안 열심히 드셨대요. 그런데 전혀 효과가 없어서 실망하며 저를 찾아오셨죠. 선생님, 계란 껍질 가루를 만들어서 매일 먹었는데 별로 달라진 게 없어요.
오히려 속이 좀 더부룩한 것 같기도 하고요. 김미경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방법이 완전히 잘못되어 있었어요. 첫 번째 실수는 껍질 자체를 드신 거였어요. 우리가 활용해야 하는 건 딱딱한 껍질이 아니라 껍질 안쪽에 있는 얇은 막입니다. 계란을 삶아서 껍질을 벗길 때 보면 하얀 막이 붙어 나오잖아요. 바로 그 막이에요. 두 번째 실수는 물 온도였습니다. 김미경 씨는 뜨거운 물에 우려서 드셨는데 이렇게 하면 히알루론산이나 콜라겐 같은 중요한 성분들이 파괴돼요. 마치 비타민C가 뜨거운 물에서 파괴되는 것과 같은 원리죠. 올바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신선한 생계란을 준비하세요. 삶은 계란보다는 생계란이 훨씬 좋습니다. 생계란의 껍질막에는 활성 성분이 그대로 살아있거든요. 두 번째로 계란을 조심스럽게 깨서 껍질 안쪽에 붙어있는 얇은 막을 분리하세요. 이때 손톱으로 살살 벗겨내면 되는데 찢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막이 찢어지면 유효 성분이 빠져나갈 수 있거든요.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데 물 온도입니다. 정확히 37도에서 40도 사이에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세요. 체온보다 조금 따뜻한 정도면 돼요. 이 온도에서 히알루론산이 가장 잘 우러나오고 동시에 성분이 파괴되지도 않아요. 네 번째로 우리는 시간입니다. 최소 15분에서 20분 정도 우려내야 해요. 너무 짧으면 성분이 충분히 우러나오지 않고 너무 오래 우리면 잡균이 번식할 수 있거든요. 다섯 번째는 섭취 시간인데 반드시 공복에 드셔야 합니다. 음식물이 위에 있으면 흡수율이 현저히 떨어져요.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또는 잠들기 2시간 전이 가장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 일주일에 3일에서 나흘 정도가 적당해요. 매일 먹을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우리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김미경 씨에게 올바른 방법을 알려드린 후 2주일 만에 연락이 왔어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방법을 바꿔서 먹기 시작한 지 일주일 만에 무릎에서 나던 소리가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한 느낌도 많이 나아졌고요. 이제 구체적인 7일 프로그램을 말씀드릴게요. 제가 수많은 환자분들을 치료하면서 가장 효과적이었던 방법을 정리한 것입니다. 각 단계마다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첫째 날과 둘째 날은 준비 단계입니다.
이 시기에는 계란 껍질막을 하루 걸러 하루씩 드시면 돼요. 아침 공복에 한 개씩만 드세요. 첫날에는 보통 별다른 변화를 못 느끼실 거예요. 하지만 둘째 날 저녁쯤부터 무릎에서 나던 뚝뚝 소리가 조금씩 줄어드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셋째 날과 넷째 날은 적응 단계예요. 이때부터 매일 드시면 됩니다. 계란 껍질막 하나를 미지근한 물 200ml에 우려서 아침과 저녁 두 번에 나누어 드세요. 셋째 날쯤부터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무릎이 뻣뻣한 느낌이 현저히 줄어들 거예요. 다섯째 날과 여섯째 날은 회복 단계입니다. 이 시기가 가장 중요해요. 계란 껍질막과 함께 멸치볶음을 매일 한 숟가락씩 드세요. 멸치에 들어있는 칼슘과 콜라겐이 계란 껍질막의 효과를 배가시켜줍니다. 다섯째 날부터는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의 부담이 확실히 줄어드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일곱째 날은 확인 단계입니다. 이날은 계란 껍질막 대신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이 움직여 보세요. 가벼운 산책이나 계단 오르기를 해보시면서 무릎 상태를 확인해 보는 거죠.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이날 확실한 변화를 체감하세요. 실제로 65세 정미자 씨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정미자 씨는 3년 동안 무릎 통증 때문에 계단 오르기를 포기하고 계셨어요. 아파트 2층에 사시는데 엘리베이터 없는 오래된 아파트라 정말 고생이 많으셨죠. 정미자 씨가 이 7일 프로그램을 시작했을 때의 일기를 보여주셨는데 정말 생생했어요. 첫째 날 마이너스 별 변화 없음. 그냥 물 마신 것 같다. 둘째 날 마이너스 저녁에 무릎 소리가 조금 줄어든 것 같기도 하고 착각일 수도. 셋째 날 마이너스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덜 아프다. 이게 효과인가? 넷째 날 마이너스 확실히 달라졌다. 화장실 가는 게 한결 편해졌다. 다섯째 날 마이너스 오늘 계단을 한 번에 5개나 올랐다. 여섯째 날 마이너스 남편이 걸음걸이가 달라졌다고 한다. 일곱째 날 마이너스 믿기지 않는다. 2층까지 쉬지 않고 올라갔다. 정미자 씨는 지금 어떻게 지내시는지 아시나요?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를 산책하시고 주말에는 시장까지 걸어서 장을 보러 가세요. 3년 만에 되찾은 일상이죠. 이 7일 프로그램에서 가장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첫 2, 3일은 변화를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몸은 분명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관절 내부에서 새로운 활액이 만들어지고 있고 염증도 서서히 줄어들고 있거든요. 계란 껍질만만 먹는다고 해서 무릎이 완전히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평소에 먹는 음식과 생활 습관이 더 중요할 수도 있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치료해온 환자분들을 보면 음식만 바꿔도 무릎 상태가 극적으로 달라지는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먼저 무릎을 망치는 음식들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설탕입니다. 설탕은 우리 몸에서 염증을 일으키는 주범이에요. 특히 관절 주변 조직에 염증을 유발해서 통증을 더 심하게 만들죠. 케이크, 과자, 탄산음료 같은 단 음식들은 가능한 한 줄이셔야 해요. 두 번째는 인스턴트 라면입니다. 라면에 들어있는 인공 첨가물과 나트륨이 관절 염증을 악화시켜요. 특히 나트륨은 체내 수분 균형을 깨뜨려서 관절액의 점도를 떨어뜨립니다. 쉽게 말해 관절 윤활유가 묽어진다는 뜻이죠. 세 번째는 의외로 우유예요. 많은 분들이 칼슘 때문에 우유가 뼈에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성인의 경우는 다릅니다. 우유 속 카제인 단백질이 일부 사람들에게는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네 번째는 술입니다. 알코올은 우리 몸의 콜라겐 합성을 방해해요. 콜라겐이 부족해지면 관절 주변 인대와 힘줄이 약해져서 무릎이 더 불안정해지죠. 이제 무릎을 살리는 음식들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멸치입니다. 멸치에는 천연 칼슘과 콜라겐이 풍부해요. 특히 뼈째 먹는 멸치는 무릎 관절에 필요한 미네랄이 모두 들어있죠. 매일 한 숟가락씩 볶아서 드시면 정말 좋아요. 두 번째는 검은콩이에요. 검은콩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관절 염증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콩 단백질은 연골 재생에 필요한 아미노산을 공급해주고요. 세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이 관절 조직의 산화를 막아줘요. 특히 생당근을 갈아서 주스로 마시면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생활 습관도 중요해요. 먼저 올바른 걷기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걸을 때는 발 뒤꿈치부터 땅에 닿게 하고 발가락 쪽으로 체중을 이동시키면서 걸으세요. 이렇게 하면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이 30%나 줄어들어요. 계단 오르내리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올라갈 때는 건강한 다리부터, 내려갈 때는 아픈 다리부터 디디세요. 그리고 손잡이를 꼭 잡고 천천히 움직이는 게 좋아요. 앉는 자세도 신경 써야 합니다.
바닥에 양반 다리로 앉는 건 무릎의 최악이에요. 가능하면 의자에 앉고 무릎이 90도 각도가 되도록 하세요. 그리고 30분마다 한 번씩은 일어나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잠들 때는 무릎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고 주무세요. 이렇게 하면 무릎 관절이 자연스러운 각도를 유지할 수 있어서 밤사이 회복이 더 잘 됩니다. 운동도 나이에 맞게 해야 해요. 50대에는 수영이나 실버 체조가 좋고 60대에는 걷기와 자전거 타기, 70대 이상에서는 의자에 앉아서 하는 간단한 다리 들어올리기 운동이 적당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감동받았던 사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94세 최순덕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정말 기적 같은 회복을 보여주셨거든요. 최순덕 할머니는 80세부터 무릎 때문에 거의 침대에서만 지내셨어요. 14년 동안 말이죠. 가족들도 이미 포기한 상태였어요. 나이가 나이인데 뭘 더 바라겠어요 라고 하시면서 말이죠. 그런데 할머니의 막내 아들이 제 강의를 듣고 와서 어머니께 계란 껍질막을 권해드렸대요. 처음엔 가족들이 모두 반대했어요. 이 나이에 무슨 소용이 있겠어라고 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할머니는 달랐어요. 죽기 전에 한 번만 더 마당에 나가서 꽃 구경을 하고 싶다고 하시면서 시작하셨거든요. 그 간절함이 정말 저를 감동시켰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2주일 만에 할머니가 침대에서 혼자 일어나실 수 있게 됐어요. 한 달 후에는 방문을 열고 거실까지 나오셨고요. 두 달 후에는 지팡이를 짚고 마당까지 나가셨어요. 지금 최순덕 할머니는 어떻게 지내시는지 아시나요? 매일 아침 마당에서 채소를 기르시고 동네 할머니들과 함께 게이트볼도 하세요. 94세의 나이에 말이에요. 가족들은 기적이라고 말하지만 저는 그게 기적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우리 몸이 원래 가지고 있던 자연 치유력을 깨워준 것뿐이거든요. 여러분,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에요. 최순덕 할머니도 90세가 넘어서 새로운 시작을 하셨는데 여러분이 못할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무릎 관절은 회복을 기다리고 있어요. 매일 밤 우리가 잠들 때 우리 몸은 스스로를 치유하려고 노력하거든요. 다만 그 치유에 필요한 재료들이 부족했을 뿐이에요. 계란 껍질막은 그 재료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히알루론산으로 관절 윤활유를 보충하고 콜라겐으로 인대와 힘줄을 강화하고 글루코사민과 콘드로이틴으로 연골 재생을 돕는 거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의 의지예요. 나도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방법도 소용없어요. 반대로 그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의 몸은 분명히 반응할 거예요. 제가 20년 넘게 무릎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거예요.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강하고 훨씬 회복력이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다만 올바른 방법을 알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필요할 뿐이에요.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내일 아침 냉장고에서 계란 하나를 꺼내서 껍질막을 분리해보는 것부터 말이에요. 그리고 일주일 후, 한 달 후 여러분의 무릎이 어떻게 달라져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분명히 놀라실 거예요. 그동안 포기했던 계단 오르기, 산책, 여행 같은 것들이 다시 가능해질 테니까요. 최순덕 할머니가 그러셨듯이 여러분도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무릎으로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